걸그룹 에이핑크가 돌아온다. 에이핑크 소속사 플랜에이 엔터테인먼트 측은 십팔 일 자정 에이핑크 팬카페 및 공식 에스엔에스 멜론 파트너 센터를 통해 티저 오픈 일정을 공개했다. 에이핑크는 오는 십구 일부터 새로운 앨범의 트랙리스트, 콘셉트 포토, 유닛 및 개인 이미지, 뮤직비디오 티저 등을 공개해 컴백 전 분위기를 뜨겁게 달굴 예정이다. 더불어 티저 오픈 일정과 함께 공개된 세븐티 에이치 미니 앨범 원 구가 새로운 앨범의 형태와 앨범명을 오후 일곱 시 이 분 여섯 시라는 문구가 음반 발매 시점을 드러내 이목을 집중시켰다. 이번 에이핑크의 컴백은 지난해 유월 발매 된 미니 앨범 핑크업 핑크업 이후 약 일 년 만이다. 소속사 측은 에이핑크가 오는 칠월 이일 컴백을 확정지었다. 앨범명은 원 앤 식스 원 식스다며 오랜 기간 멤버들이 고민하며 열심히 준비한 컴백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. 고 밝혔다. 원 앤 식스는 한 앨범 안에 여섯 멤버의 각자 다양한 모습들과 매력을 보여주겠다는 에이핑크의 포부를 의미한다. 또 어느새 하나가 되어있는 팬들 원과 여섯 명이 에이핑크 식스가 함께하는 칠 주년 온 이식스 이라는 뜻도 담고 있다. 에이핑크는 최근 신보 재킷 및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치고 컴백 준비에 한 창이다. 와이티엔 스타 지승훈 기자 제이아이더블유아이엔 골뱅이 와이티 엠피엘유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제공는 플랜에이 엔터테인먼트.